다 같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Be My Eye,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한 분 한 분씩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리더 카리나입니다. 우선 바쁘실 텐데 저희 위해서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에스파 앞으로 더 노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카리나 씨고요.
안녕하세요, 윈터입니다. 데뷔하고 처음으로 이렇게 기자님들께 인사드려서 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저희 에스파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윈터 씨였고요.
안녕하세요, 지젤입니다. 이번 신곡 Next Level도 Black Mamba만큼 강렬한 곡이니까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젤 씨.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막내 닝닝입니다. 이번 Next Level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우리 에스파의 네 분, 사실 그 독보적인 컨셉으로 많은 화제를 또 모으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지난해 Black Mamba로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신인상도 받고요. 그리고 최단 기간으로 뮤직비디오 1억 뷰를 돌파하는 등 정말 큰 사랑을 받았는데 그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저희가 데뷔곡으로 이렇게 큰 기록을 세우게 돼서 좀 얼떨떨하면서도 벅찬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저희 많이 사랑해주신 저희 팬 마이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번 신곡 Next Level은 Black Mamba보다 한층 더 강렬하고 파워풀한 곡이라고 제가 들었는데요. 자, 오늘 오후 6시에 공개되는 신곡 Next Level 어떤 곡인지 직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Next Level은 groovy한 랩과 에너지 넘치는 베이스 리프가 돋보이는 힙합 댄스곡입니다.
또 Next Level은 Black Mamba와 세계관 스토리가 이어지는 곡인데요. 지난번에는 Black Mamba가 저희와 아바타 아이의 싱크 연결을 방해하는 내용을 담았다면 이번에는 저희가 Black Mamba를 찾기 위해 광야로 떠나는 여정을 담았으니까 가사에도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Next Level은 영화 Fast and Furious OST를 리메이크한 곡이기도 해요. 저도 영화를 보고 너무 좋다고 생각했던 곡이라 저희 목소리로 새롭게 선보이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Next Level 아까 뮤직비디오에서 안무가 또 정말 강렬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이번 무대에서도 저희 퍼포먼스 기대해도 될까요?
네, Next Level은 Black Mamba 안무보다 조금 더 시크하면서 여유로운 모습을 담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네, 모두가 재미있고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신곡 Next Level의 매력은 무엇인지 또 이번 무대에서 기대할 포인트는 무엇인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 자, 어떤 매력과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일단 Next Level은 groovy하면서도 에너지 넘치는 곡 진행이 매력인 곡이라서요. 저희도 좀 더 powerful한 voice를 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 powerful한 voice와 아까 조금 알려드렸던 그 디귿자, 그 안무 그리고 다른 또 안무들이 잘 어우러져서 강렬해진 퍼포먼스를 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신곡 Next Level을 준비하면서 이수만 프로듀서가 어떤 조언을 해준 부분이 있는지 질문해 주셨습니다. 자, 어떤 선생님 말씀이 있었나요?
아무래도 이 곡이 영화 OST를 원곡으로 하는 곡이다 보니까 저희가 리메이크를 하면서 저희만의 색깔로 어떻게 잘 녹일지 선생님이 신경을 되게 많이 써주셨어요. 그리고 이수만 선생님과 유영진 이사님께서 이 곡의 베이스 리프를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사운드를 어떻게 표현할지 여러 버전으로 고민을 되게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에스파는 괴물 신인, 글로벌 슈퍼 루키 등으로 불리고 있는데 이런 수식어를 얻을 수 있었던 에스파만의 강점은 무엇인지 또 앞으로 얻고 싶은 수식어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하셨습니다.
저희도 그 기사를 통해서 괴물 신인 글로벌 슈퍼루키라고 <laughs> 써주시는 걸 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불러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한데 나중에 저희가 더 성장하고 발전하면 저희가 이제 세계관이 있기 때문에 광야 대스타로 <laughs> 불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에스파는 데뷔곡 Black Mamba로 여러 기록들을 세웠는데 이번 신곡으로 얻고 싶은 성과나 목표가 있을까요?
데뷔곡 Black Mamba로 예상치 못하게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저희는 아직 신인이기 때문에 어떠한 기록이나 성적에 연연하기보다는 꾸준히 에스파의 성장을 보여드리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에스파 이번 Next Level로 다양한 활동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슈퍼주니어의 이특이었습니다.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